인류 역사의 초기, 티탄 프로메테스가 신들의 불을 훔쳐 인간에게 주었을 때 제우스의 분노는 하늘을 뒤흔들었습니다.
프로메테우스의 배신을 용서할 수 없다. 인간들에게 교훈을 주어야 한다.
위대하신 제우스님, 어떤 벌을 내리시겠습니까?
인간들에게 선물을 보내자. 그들이 탐낼 수밖에 없는, 하지만 그들에게 재앙이 될 선물을.
제우스의 명령에 따라 대장장이 신 헤파이스토스는 점토로 아름다운 여인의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판도라, 모든 선물을 가진 자라는 뜻이었습니다. 아테나가 판도라에게 다가가더니
나는 너에게 지혜와 손재주를 부여하노라.
아프로디테는 우아하게 움직이면서
나는 너에게 모든 남자가 저항할 수 없는 아름다움과 매력을 선사하노라.
헤르메스는 교활한 표정으로
나는 너에게 호기심 많고 교활한 성격을 부여하노라.
신들은 판도라에게 하나씩 특성을 주었습니다. 판도라는 프로메테우스의 형제 에피메테스에게 선물로 보내졌습니다. 프로메테우스는 이전에 동생에게 절대 제우스의 선물을 받지 말라고 경고했지만 에피메테스는 형의 경고를 잊고 판도라를 자신의 아내로 받아들였습니다. 판도라는 에피메테스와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제우스로부터 특별한 선물을 받았습니다. 절대 열어보지 말아야 할 신비로운 상자였습니다.
이 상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 왜 열어보면 안 된다고 했을까?
판도라, 나는 들에 나가 있을 테니 부디 그 상자에 손대지 말아줘. 신들의 선물은 때로 위험할 수 있어.
걱정 마세요. 열어보지 않을게요.
날이 갈수록 판도라의 호기심은 커져갔습니다.
단지 살짝만 들여다보는 거야. 누구도 알 수 없을 거야. 안에 무엇이 있는지 확인만 하고 다시 닫을 거야.
헤르메스가 부여한 호기심은 그녀를 밤낮으로 괴롭혔고 결국 판도라가 상자의 뚜껑을 열자 인류의 모든 재앙들이 풀려났습니다. 질병, 고통, 질투, 증오, 전쟁, 이 모든 것들이 세상으로 날아가 퍼져나갔습니다.
판도라는 너무 늦게 상자를 닫았습니다. 모든 재앙이 이미 세상으로 퍼져나간 후였습니다. 하지만 상자의 바닥에는 한 가지가 더 남아 있었습니다. 두려워 마세요, 판도라. 나는 희망입니다. 모든 것이 잃어버렸을 때도 나는 항상 남아있을 거예요. 희망의 빛의 한마디에 판도라는 안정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상자에서 풀려난 재앙들은 빠르게 인류 사회에 퍼져나갔습니다. 이전에 평화롭고 질병 없이 살던 인간들은 갑자기 고통, 질병, 싸움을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지? 아침만 해도 모든 것이 평화로웠는데.
판도라는 에피메테스에게 자신이 한 일을 고백했습니다. 그녀의 호기심이 어떻게 세상에 재앙을 풀어놓았는지.
제 잘못이에요. 상자를 열었어요. 모든 불행이 거기서 나왔어요. 이제 인류는 영원히 고통받을 거예요.
오, 판도라. 형이 경고했었는데 제우스의 선물을 조심하라고.
저를 미워하세요? 모든 것을 망쳐버렸어요.
당신을 미워할 수 없어요. 우리 모두 실수를 해요. 하지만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지만 모든 것이 사라진 것은 아니에요. 희망이 아직 남아있어요.
판도라와 에피메테스는 마을 사람들에게 진실을 알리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선물, 희망을 나누기로 했습니다. 판도라의 상자로 인해 세상은 영원히 변했습니다. 인류는 더 이상 이전에 평화롭고 근심 없는 삶을 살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었기에 그들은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이것이 판도라의 이야기입니다. 호기심과 실수로 인해 세상에 재앙을 가져왔지만 희망이라는 값진 선물을 지켜낸 여인의 이야기. 오늘날까지도 우리는 판도라의 상자라는 말을 사용하며 어려운 시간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교훈을 기억합니다.